이런 사람들이 없어져야 모든 유저들이 웃으면서 게임 즐기며 다시금 LCK를 부활시킬 수 있는 첫걸음이라 사료됩니다. 원래 문도는 칼값 내주면서 CS 먹는 그런 챔프야. 약간 M적 기질이 있는 챔프지. 오케이, CS 다 먹었고. 수고 안 따라가요. 어제 잡았죠? 시크하게 CS 먹습니다. 너무 좋았고요. 리신 잘하네. 아우, 리신 잘해.
심해라 그런지 벌써부터 나오네.
한 번만 더 박으면 됐어. 나이스! 어? <laughs> 잭스 거의 뭐 암스테르담 풍차급. 시도 때도 없이 풍력발전기 존나 돌리고요. 안녕? 안녕? 키지야 안녕? 죽으로 뛰어들어왔나? 불나방이야. 안녕? 이것이 기교. 거의 진짜 탑정글 차야. 이거는 맞죠? 안녕? 안녕? 야 빨리 언제까지 맞고 있을까? 오케이 오케이 그만. 나 벌써 못 맞아. 더 이상은 못 맞아. 가자. 빅토르 따죠. 다음 가죠. 잭스 따죠. 다음 잭스 따고 다음은 베이가 가죠. 베이가 가죠. 다음 미포 가죠. 미포 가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빅토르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안녕? 아 좆됐다. 나 궁 없는데 좆됐다 이거. 미포 궁 뺐고 와리가리 존나 털면서 나 이건 죽는데? 아니 케이틀린 정글 돌고 있어. 나 팬덴 문도인데? <laughs> 나 팬덴 문도인데? 나 딜 잘 나와 잭스야. 아, 이 새끼가 뒤질래. 일로 와봐. 야 케이틀린 뭐해 이 새끼. 애들이 이상하다니까. 케이틀린 이 새끼도 사람 아니야. 이상해. 꼬라지 마. 계속 막 정글 돈다니까. 게임을 끝낼 생각들이 없어 애들이. 죄송한데 이 안 해도 이겨요. 이 원래 안 했어요. 이 없어도 이김.
부정적인 태도, 리플레이 돌려보세요. 한타 참여 안하고 정글 캠프만 계속 돌면서 팀원과 소통 안합니다. 조치가 필요하지 하지 싶어요. 이런 사람들이 없어져야 모든 유저들이 웃으면서 게임 즐기며 다시금 LCK를 부활시킬 수 있는 첫걸음이라 사료됩니다.